순열 의미가 뭐더라?
의미 안 알려주셨는데.
응. 순열이 뭐였지?
순서와 나열. 아, 맞지 않아요?
이게 순열이 맞아. 순서를 생각해서 나열하는 게 순열이야. 근데 우리가 P로 쓰는 게 순열이었잖아. 그러면 이거의 의미가 뭐지?
에?
의미?
NPC.
N부터 할까요?
N개 중에서 굳이 말하면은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에?
N개 중에서 R개를 어떻게 한다?
골라요.
뺀다.
곱하기.
R개를 선택해서
안 들려.
나열한다. 줄 세운다 이거였잖아.
글씨가 점점 커지는데요?
이게 줄 세운다지, 줄 세운다. 그러니까 이미 나열까지 들어간 게 P야, 순열이야. 그러니까 아까 전에 너가 얘기한 게, 너가 쓴 게 갑자기 2를 곱했잖아. 그거 이미 그거까지 다 들어간 거야, 계산해서. 이게 순열이고. 근데 이제 조합은 뭐냐면 C를 쓰거든, 결과적으로. 이거는 N개 중에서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까지만 하고 나열은 안 하는 거야.
에?
뭐가 다른데요?
개꿀 아니야, 개꿀?
뭔 차이냐면은 너네가 지금 남명에 월수금에 다니잖아.
그만
근데 이걸 말해봐.
월수금.
나 남명 다닐 때 월수금 다녀. 또 나 월금수에 다녀.
금월수, 수금월. 굳이 왜 그렇게 말하는
왜 그렇게
왜 그렇게 말해요?
거예요?
얘기하는데?
<laughs> 그 다음 말해봐. 나 수월금에 남명 다녀.
수월급.
나 수금월에.
나 금수월에 남면 다닌다.
또 금수월에 남명, 금월수에 남명 다녀.
욕먹을 것 같아요, 저렇게 말하면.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순서 바꾸는 거 의미가 있어?
없어요.
다 같은 말이잖아. 의미가 통한다고 똑같이. 그러니까 순서를 바꿔서 말했어도 의미에서는 차이가 없지. 이럴 때는 조합을 쓰는 거야, 조합을.
음, 쉬워.
그러니까 순서를 바꿨을 때 달라진다 그러면은 순열. 순서를 바꿔도 안 달라져. 같은 말이잖아. 말장난이잖아, 그냥. 이러면은 조합을 쓰는 거야.
근데 그거 어떻게 구별해요?
순서를 바꿔봐.
언제 다른데요?
모든 상황에 대해서 순서를 바꿨을 때, 어?
예시 한 개 들어주세요.
<laughs>
회장, 부회장.
에?
만약에
순서와 나열에서도 회장 부회장 나오잖아요.
봐.
그니까요.
제일 많이 뽑힌 사람은 회장으로 할 거고, 두 번째 뽑힌 사람은 부회장으로 할 거고, 세 번째 뽑힌 사람은 총무를 할 거야.
엥? 그래요?
예를 들어서.
아,
근데 그러면은 이거는 제일 많이 뽑힌 사람이 1등이 회장, 2등이 부회장, 총무. 그러니까 이거야. 너가 회장, 부회장, 총무인 거랑 회장, 부회장, 총무인 거랑 같아 달라?
망하겠네.
다르죠.
다르지. 사람이 다른데 이러면 순열이야.
에?
그걸 어떻게 구별해요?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순서를 바꿔보는 거지. 그러니까 너가 회장, 부회장, 총무인 반이 있고, 너가 회장, 너가 부회장, 너가 총무인 반이 있고. 그러면 다르잖아, 이거 지금.
네.
회장, 부회장이 달라지면 다른 거잖아.
네.
그럴 때는 순열을 하는 거라고. 근데 이번에는 그냥 청소할 사람 3명 고를 거야. 청소할 사람을 3명을 선택해서 고를 건데, 그러면은 영채랑 저기 민준이랑 윤찬이랑 청소해라 이렇게 하는 거야. 민준이, 영찬이, 윤찬이. <laughs> 청소해라 이렇게 하는 거랑 아니면은 뭐 영채, 민준이, 누구 이렇게.
영찬이는 누구야?
그러면 의미가 있냐고 순서를 바꿨을 때. 어? 순서 바꿨을 때 달라져 안 달라져? 의미가.
안 달라.
그러면은 조합으로 하는 거라고.
달라지긴 하죠. 사람이 다르잖아.
아, 이거 남녀 월성이랑 같은 말 한 거잖아. 뭔 말인지 알지?
<laughs> 양찬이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순서를 바꿔봤을 때 의미는 안 바뀌어. 그러면 조합. 순서 바꿨는데 의미도 바뀌어. 그러면 순열하는 거라고. 알았죠? 근데 이제 계산을 어떻게 하냐 이건데, 이거 순열이 아까 전에 NPR이라고 하는 게 일단 선택까지 하는 거는 조합이라며 방금.
네.
그치? 나열하지 않는 거, 순서 상관하지 않는 게 조합이라며. 그럼 요거는 일단 여기까지 똑같잖아? 그럼 얘가 지금 NCR이야. 그래서 이제 NPR은 사실 NCR 한 다음에 줄 세우기까지 포함하는 거야. 이게 이제 NPR이거든? 네. 잠깐 이거 의미를 들어봐. 요거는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해가지고 나열한다지.
네.
근데 N개 중에 R개를 선택까지만 하는 건 이거라며. 그지? 그럼 N개 중에 R개를 선택했어. 그럼 내 손에 지금 몇 개 있어?
R.
R.
R개 있지, R개. R개를 나열하는 경우 어떻게 쓰지?
알페.
R팩. 이게 바로 이제 NPR이었던 건데, 그러면 여기서 양변에 뭘로 나누면 NCR을 구할 수 있잖아.
알페.
그래서 NCR 방법은 이거야. 이거야, 이거.
기억났어.
이게 이제 NCR 계산하는 방법이라고. 근데 그러면 우리 잠깐 여기 보자. 우리 6C0 이게 N이 6, R이 0이잖아. 그럼 요거는 요거네. 근데 우리 6P0이 얼마였더라?
1.
0팩이 얼마더라?
1.
아, 그러면 얘가 6C0도 1인가 봐. 그러니까 0이 들어있다 그러면은 P나 C나 팩토리얼이나 무조건 1인 거야. 1번 보자. 아, 첫 번째 거.
응.
4팩분의
나도 나도인데.
응, 그러면 이거 아까 계산 어떻게 하는 거라고? 4팩분의 9P4라고. 그럼 9P4 계산 어떻게 하는 거였는데?
9,
9부터 해서 4개 곱하는 거지. 그리고 4팩은 어떻게 하는 건데?
4, 3, 2.
이거를 약분을 먼저 해, 약분을. 4, 2, 8. 그리고 마지막에 곱해.
126.
이거 말고 다른 거 먼저 해봐. 월드컵.
그 내가 작년에 한 거 올려줄 테니까 숙제할 때 참고하라고. 알았죠? 지금 기억 안 날 것 같으니까. 같은 얘기 하는 건데. 자, 월드컵 예선전을 할 건데 지금 팀이 몇 팀이야? 16팀이지. 근데 우리가 축구라는 거는 몇 팀에서 하는 경기야?
두 팀.
그럼 지금 16팀 중에서 몇 팀을 고르겠다?
두 팀.
두 팀을 고르겠다. 그러니까 두 팀을 골라야 걔네끼리 경기를 시킬 거 아니야. 이게 리그전이야. 근데 자, 생각을 해보라고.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본과 한국이 축구를 했다 이렇게 하는 거랑 한국과 일본이 축구를 했다 하는 거랑 같아 달라?
뭐 하는
그럴 때 조합으로 하는 거라고.
와, 근데 그걸 어떻게 생각해, 시험 시간에?
그러니까 이제 연습 많이 해가지고 익히라고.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이제 16C2 계산하세요, 빨리.
조합이 뭐야?
16C2.
16C2.
16팀 중에 두 팀을 고른다. 순서는 상관이 없다.
2팩이죠. 16.
자연수 중에서 세 수를 더할 때 짝수가 된대.
타임.
그러면 우리가 세 개 숫자를 어떻게 더하면 짝수가 돼?
짝수 짝수 짝수.
그치? 쓰세요. 1번. 짝수, 짝수, 짝수 더할 때.
짝짝짝.
2번. 또 어떻게 더하면 짝수가 돼?
짝홀홀.
홀홀짝.
그렇지. 홀홀짝.
아니.
근데 이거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그냥 세 개를 한 번에 더한다고 보는 거야. 문제에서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래서 뭐 홀홀짝, 그러니까 홀수 두 개, 짝수 하나 이런 뜻이야. 순서 필요 없고. 그러면 이제 거기 1부터 20까지 해서 짝수가 몇 개더라?
끝이네.
10개?
10개.
10개 중에 몇 개를 골라서 더하면 되는 거야, 이거.
3개.
세 개.
10C3.
이거 뭐야? 아, 22인 줄.
그다음에 2번. 홀수가 몇 개 필요하다고?
3개.
2개.
홀홀짝. 그러면 홀수가 또 몇 개인데?
10개?
10.
그러면 10개 중에 몇 개를 고른 다음에.
10, 12.
10, C.
그리고 짝수는 하나만 고르면 되는 건데.
그럼 어떡해요?
10, 11?
짝수가 또 10개였잖아, 아까 전에.
10개.
그냥 10.
그리고 이제 이게 한 경우니까 곱하기. 그래서 곱하기, 곱하기, 합치기.
곱하기라고요?
응.
왜요?
마지막에 합치기.
왜냐면은 세 개를 다 뽑아야 되는 거잖아. 세 숫자를 다 뽑아서 더하는 거니까 그리고의 의미라서 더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은 짝짝짝이거나 또는 홀홀짝이거나 또는 더하는 거니까 마지막 거는.
쌤.
야, 계산 집에서 하자. 신경 쓰지 마.
아.
다음 1644 뭐래? A 지역에는 A 지역 3개, B 지역 4개.
B 지역 5개, D 지역 6개.
D 지역 6개.
근데 이제 뭐래? 뭐 구하래?
세 곳 관광지를 선택하는
근데 어떻게 한대?
모두 같은 지역에 있는.
그럼 이제 어떤 경우도 있고 1번 모두 같은 지역인데 같은 지역이 어디로 같은 거?
A.
A.
그치? AAA인데 또 BBB인 거, CCC인 거, DDD인 거.
I. C C C.
자, 그럼 1번부터 몇 개 중에 몇 개 골라?
잠깐.
세 개 중에
그치?
세 개 중에 세 개.
3개 중에 3개, 3C3. 그 다음에 BBB인 거.
네 개 중에
4.
네 개 중에
4개 중에 3개 골라서 여행한다. 또 5C3.
5C4.
또 6C3.
60.
그리고 마지막 어떻게 하라고?
더해요.
더해라. 더하는 이유는 A만 3곳 가는 거거나 아니면 B만 3개 가거나 또는 C만 3개 가거나 또는 D만 3개 또는이니까 더하는 거야. 다음.
다 더해요?
잠깐.
응, 더해. 방금 또는이니까 더하라고 했잖아.
오케이, 다음.
1645를 할게 잠깐.
3C3은
어려워서.
뭐야?
어.
문제 좀 읽어봐.
계산.
빨간 공 3개, 파란 공 3개, 한 공을 꺼낸 후 다시
주말에 난이도. 이 주머니에서 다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냈을 때 나중에 꺼낸 세 개의 공 중에서
근데 이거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 뜻이?
아니요.
그러니까 총 원래는 몇 개 뽑겠는데?
세 개.
개,
총 몇 개 뽑을 건데?
여섯
6개.
아, 6개 중에 몇 개 뽑을 건데?
한 개.
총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네.
네 개를 뽑는 건데 순서대로 하나, 세 개 이렇게 뽑겠다는 거야.
네.
그래서 총 4개 뽑겠다.
네.
그러면 처음에 뽑는 거가 무슨 색일 때랑 무슨 색일 때로 나누면 될 것 같은데.
팥발.
팥발.
그래. 그러면 1번. 처음에 뽑는 거가 빨일 때.
빨.
처음 뽑는 거가 빨간색일 때.
아씨.
그리고 2번. 처음 뽑는 거가 파란색일 때.
타임 어택.
근데 그러면 여기 세 개가 이 세 개를 골랐을 때 파란색 개수가 더 많았으면 좋겠대. 두 번째 시도에서. 그러면 여기 세 개 중에서 파란색을 어떻게 뽑으면 파란색이 많아?
파란색 세 개.
이미 여기 빨간색 하나 뽑았으니까 빨간색을 하나 줄어들었다 이거 봐야 돼. 그러면 여기 파파파거나 또는
파파파.
파파빨.
또는 여기 맨 앞에 빨강 뽑아놓고 아니면 어떨 수도 있어?
파파빨.
그치? 파파빨일 수도 있는 거잖아.
안 되잖아요.
왜?
파란색이
파란색이 더 많아라는
그니까.
같은데.
아니 여기 두 번째 뽑는 거에서만이야. 문제 잘 읽으세요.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두 번째 세 개 뽑는 거 중에서만이라고.
어?
이 세 개 중에만 파란색이 맞으면 된대.
두 번째 세 개 뽑을 때만
아, 이거 세 개 중에서
세 개 중에서 처음에 뽑았던 거 필요 없고. 다른 경우 있어? 이거 말고?
아니요.
계산할게. 그러면은 일단 맨 처음에 빨간색 뽑는 거는 몇 개 중에 하나 뽑는 거야?
세 개 중에.
그치? 처음에 3C1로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파파파 뽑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세 개 중에.
3C3.
3C3. 그 다음 마찬가지로 빨간색 하나 뽑아. 3C1.
31.
그 다음에 파파빨 뽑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3C.
그치? 파란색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고 그 다음에는 아니지, 빨간색 하나 뽑아서 하나가 줄어들어 있는 상태라니까.
3C. 2C.
2C1. 근데 아까 전에 우리가 파파파거나 또는 파파빨이거나 이렇게 했잖아. 요거 두 개 더하고 이게 1번이야. 그 다음에 파란색을 처음에 뽑았을 때
이거 1번 두 개 더 하라고요?
응. 그러면 또 그 뒤에 세 개를 어떻게 뽑으면 파란색이 많아?
파파파파.
응. 근데 이거는 파파파가 돼?
아니요.
이미 파란색을 하나 뽑아서 줄어들어 있는 상태야. 파란색 두 개밖에 안 남았다고.
파파팔. 파파팔.
그럼 일단 파란색을 하나 처음에 뽑자. 처음에 맨 처음에 몇 개 중에 하나 뽑는 거야? 파란색 3C1.
세 개.
그 다음에 파란색 두 개는 이제 그치, 2C2.
2C.
그 다음에 빨간색은 하나 뽑을 건데. 그렇지, 3C1. 그리고 이제 다 더해. 마지막은 항상 더하는 거야, 경우에 대해서. 다음.
오케이, 다음. 10분 남았어요.
어, 알아. 거의 다 똑같네, 그냥 시간이. 앞에도 다 이렇게 했어. 자, A, B, C, D, E, F, G 중에서 임원을 선택할 거야. 그 임원을, 5명의 임원을 선출하려고 한다. 근데 A, B, C를 일단은 포함을 했으면 좋겠어. 그럼 몇 명 뽑는다고? 그러면 5개를 빈칸을 뚫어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여기서 A, B, C를 처음에는 어떻게 하고 싶다?
포함하는.
그럼 미리 뽑아봐야지. 그냥 A, B, C를 그냥 뽑아버려. 미리. 투표 없이.
부정하지 않은.
그럼 지금 몇 명 남아? 누구누구 남았어?
2명.
아니, 사람이 몇 명 남았냐고.
D, F, G.
D, E, F, G가 남아있는 거잖아. 그치?
H도 있는데.
H 있어? 그럼 여기 얘네들 중에서 몇 명만 더 뽑으면 되네.
2명.
그치? 이미 3명은 뽑아놨으니까요. 그러면은 O, C, E 끝이지? 그 다음에 뭐야? 다음 거.
응? 끝이.
A, B는 모두 포함하고 C, D는 포함하지 않는.
그럼 모두 포함하는 A, B는 미리 뽑으라고. 투표 없이. 그냥 부정선거 해버리는 거야. 그럼 이제 누구누구 또 남았는데 똑같이 C, D, E, F, G, H 남았는데 누구는 안 뽑고 싶어?
C, D.
그럼 C, D는 애초에 버려. 그럼 이제 몇 명 중에 몇 명 추가로 뽑으면 되는 거야.
4C3.
4C3. 그리고 이제 둘이 P랑 Q랑 어떻게 하라 그랬지, 문제에서?
더해요.
집에 가서 그 계산해. 신경 쓰고.
불량품이 2개.
14.
10개 중에서 불량품이 2개 들어있다. 그 중에 3개를 뽑을 거래. 그럼 또 찍찍찍 이렇게 또 해놓고. 근데 어떻게 한대? 1658.
적어도 한 개는 불량품.
적어도 한 개 불량품의 의미가 뭐야? 한 개 이상 불량이 있으면 좋겠다.
네. 굳이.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다
다 정상인 거를 계산해서 전체에서 빼라고 했었잖아.
전체.
그러면 정정정인 거를 해가지고 전체에서 빼라는 거네. 정상은 몇 개인데 거기서?
8개.
그러면 8개 중에 3개를 다 뽑아야 정정정 아니야?
8C3.
그 다음에 전체는 어떻게 해야 돼? 불량품이랑 정상품 상관하지 않고 그냥 3개 뽑는 거.
10C3.
10C3. 여기서 빼는 거야.
10C3?
그래서 전체에서 반대되는 정정정인 경우를 빼는 게 적어도 하나 불량품이 있는 경우의 수가 되는 거야. 이해되죠?
네.
다음.
빨리 넘겨.
1부터 7까지 숫자가 하나씩 있는데 두 장, 두 장, 세 장을 묶음으로 뽑을 거다. 그러면 두 장, 두 장, 세 장 그림 좀 그려볼까? 묶어놓고.
응?
그래서 동그라미를 총 7개를 할 건데 둘, 둘, 셋으로 묶어.
돼지콘.
1종인데.
그럼 여기 첫 번째 묶음부터. 이거 몇 개 중에 몇 개를 묶어놓은 거야?
7개 중에
7C.
응. 야, 민준이 돈다. 그 다음에 요거는?
5C.
그치. 나머지 5개 중에 2개 묶어놓은 거지. 그 다음에 요거는?
3C 3.
3C3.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일단 곱할 건데 뭐가 중요하냐면은 자, 날 봐봐. 너랑 너랑 한 팀, 1팀. 너랑 너랑 한 팀 해. 이렇게 하는 거랑.
개발.
자, 아니, 그 다음에 너랑 너랑 한 팀, 너랑 너랑 한 팀 이라고 말하는 거랑 어때?
똑같아.
똑같은 말이지? 근데 지금 두 명 두 명짜리가 있단 말이야. 그치? 같은 명수로 묶어놓은 조합이 있거든? 근데 얘네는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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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팀이 하는 거랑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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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팀이 하는 거랑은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두 개씩 중복된 거야. 그래서 중복되는 개수만큼 나누세요.
왜 나는? 저 두 개 다 중복되잖아.
뭐가?
야, 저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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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랑.
순서를 바꿔도 똑같잖아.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A, B랑 한 쌍, 한 묶음, C, D랑 한 묶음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쪼개놔. C, D 한 묶음을 먼저 쪼개고 A, B랑 한 묶음을 쪼개놔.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거라고. 그러면 지금 두 가지 경우를 다 센 거야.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래서 그 개수만큼을 나눠야 중복 없이 세게 된다고. 근데 만약에 이거는 이제 끝난 거고, 만약에 여기 세 개가 있으면은 두 묶음씩이 세 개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3분의
3팩으로 나눠야 돼. 3팩.
왜요?
왜냐면 A, B, C, D, E, F라고 해봐. 그럼 이거 아까 그 월수금 남명 간다, 야. <clears throat> 월수금에 간다, 수월금에 간다. 약간 3팩만큼이 중복이라고 그렇게 되면은.
Yes.
그래서 개수만큼을, 중복되는 개수만큼을 나눌 때 팩으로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사실 2팩인데 어차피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이 같은 개수로 묶이는 것만큼을 팩토리얼로 나눠야 된다고. 자, 다음 이제 그 토너먼트 할게. 그 토너먼트가 지금 이 얘기거든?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일단 총 8팀이지. 8팀을 맨 위에 올려. 맨 처음에는. 근데 단계적으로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몇 명이랑 몇 명을 내려가야 돼?
4명, 4명.
그치, 4명, 4명을 일단 가야겠지. 그럼 여기 4명, 4명을 가야겠어. 여기까지 식 한번 쓰자. 이 8팀 중에서 4팀은 왼쪽.
<clears throat>
그치. 나머지 4팀은 여기. 그치. 나머지 4명 중에 4명이란 뜻이야. 근데 아까랑 똑같잖아. 지금 4팀, 4팀이면은 같은 명수만큼이 있는 거잖아.
네.
그럼 지금 1, 2, 3, 4반이랑 5, 6, 7, 8반이랑 대결하는 거나 5, 6, 7, 8반이랑 1, 2, 3, 4반이랑 대결하는 거나 같은 의미잖아. 2팩으로 나눠야 중복이 없다고. 여기까지가 이제 한 단계 내려온 상태야. 그 다음에 또 여기서는 몇 팀 몇 팀 내려와야 돼?
두 팀.
두 팀, 두 팀. 그럼 식 어떻게 써야 돼?
4C.
4C2. 나머지 두 명 중에 다시 두 명이 이쪽으로. 또 둘둘이지. 같은 명수지. 또 2팩으로 또 나눠. 이게 이제 여기까지 끝난 거야. 그 다음에 오른쪽도 똑같이.
그대로
여기 네 명도 둘둘로 내려올 건데 같은 명수니까 이거 한 번 더 추가해야 되지. 다 곱하는 거야.
2팩 없으면 안 돼. 그게 넘겨요?
근데 그러면은 그 밑에 거 옆에 거 식만 쓸게. 그 옆에 건 어때? 처음에 몇 명으로 시작하는 거야?
6명.
아.
여기 6명을 처음에 올려놓고 1, 2, 3, 4, 5, 6. 일단 첫 번째 단계 몇 명 몇 명 내려?
3명.
3명 3명을 내려야 돼. 그럼 식 어떻게 써?
6C.
6C 3, 3C 3.
3C.
근데 또 3명 3명이니까 아까랑 같은 명수지.
2팩.
2팩으로 나눠. 근데 그럼 여기 이제 3명 3명이 내려온 상태지. 이제 몇 명 몇 명으로 가야 돼?
1명, 2명.
그치? 이제 1명 2명으로 가는 거잖아. 같은 명수 아니지. 그럼 여긴 나눌 거 없는 거야. 그럼 일단 여기 1명 2명 가는 거 어떻게 써야 되지?
3C.
3C1. 그러면 여기 2명 중에 2명 여기 2C2. 여기는 명수가 다르니까는 나눌 거 없다고. 그다음 여기도 얘네들 중에 2명 앞으로 당겨. 3C2. 그리고 여기 3C1. 1C1이지. 1C1. 1명 중에 1명. 요거 요거. 명수가 다르니까 나눌 거 없고. 다음. 더 빨리, 더 빨리.
1분 남았는데요?
30초에 3개 할 거야? 자, 남학생 5명, 여학생 4명 중에서 몇 명이랑 몇 명 뽑는데?
두 명.
그럼 빨리 말로 해봐. 남학생이 5명인데 그 중에 2명 5C2. 그 다음에 여학생이 몇 명인데 몇 명 뽑을 거야?
4C.
근데 그렇게 하면 끝이 아니지. 뭐래? 줄 세운대. 그럼 내가 지금 총 몇 명 뽑았어? 남자 2명에다가 여자 1명이니까 3명 뽑았잖아.
3팩.
3팩 추가. 줄 세우기까지 마지막에. 끝. 다음.
다 곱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떤 경우 어떤 경우 이렇게 1번, 2번 안 했으면은 곱하고 끝이야. 경우를 나눴으면은 마지막에 합치기 해야 되는 거고. 키가 다른 10명이 뽑을 때
아니 <laughs> 너무 급하게 나가시는.
아 근데 다 알아들었잖아. 식 다 썼잖아.
아니 식만 쓰면 돼요.
그러니까 집어서 풀어.
10C3.
그렇지. 끝이야. 왠지 알아? 왜 순서를 고려하지 않을까? 서로 키가 모두 다른 10명 중에서 3명을 뽑았다고 쳐봐. 그러면 걔네를 키 순서로 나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겠어?
한 가지.
1이야. 그래서 곱하기 1을 하나 안 하기 때문에 줄 세우기가 한 가지이기 때문에 안 해도 된다는 거야.
오케이.
키 순서는 정해져 있으니까. 한 가지니까.
이거 할 수 있어요?
자, 다음.
도형인데.
아 10시다.
자, 직선을 만들려면 점 몇 개 필요해?
두 개.
거기 점 몇 개 있어?
7개.
일곱 개.
그림 줘.
삼각형.
그러면은 처음에 7개 중에 2개를 골라야겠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7C.
써, 빨리. 근데 그렇게 한 다음에 제외를 할 게 있어. 뭘 제외해야 되게?
겹치는 거.
그치? 어떤 겹치는 게 있을까? 만약에 하필 두 개를 이렇게 뽑았다고 쳐봐. 그러면 직선 요거 나오지? 근데 이번에는 아이고야. 왜 이렇게 뽑았다? <laughs> 이렇게 뽑아서 만들면은 직선이 중복된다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뽑아도 얘랑 얘를 뽑아서 만들어도 똑같은 직선 나오지? 그럼 지금 여기서 계속 중복되는데?
네.
그럼 여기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거가 지금 다 중복이 됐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3C 2만큼을 다 빼. 중복이니까. 또 여기 일렬로 있는 것 중에 두 개 고르는 것도 다 똑같은 직선 나오지? 또 빼. 이 밑에 있는 것도 여기 네 개 중에 두 개 고르는 거는 다 똑같은 직선으로 중복이라고.
4C.
근데 있잖아, 마지막에 그래도 이거 하나는 세야 되긴 하잖아. 한 번은 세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이거 중복되는 걸 다 빼버리면은 이 선을 안 세겠다는 건데? 한 번은 세야지. 얼마 추가? 3 추가. 마지막에 한 번씩은 다시 세야 되는 거야.
오케이.
다음 삼각형.
삼각형이
아, 저 대각선? 166, 1697 말로 할게. 점 몇 개야?
8개.
그러면 직선, 대각선도 직선 중에 일종이잖아. 선이잖아. 몇 개 필요해? 점?
B.
응. C로 해야 돼. 왜냐면 AB 직선이나 BC 직선 똑같은 직선이라고 취급하니까. 근데 거기서 누구 뺄까? 변을 빼야 돼. 변. 대각선만 남기기 위해서.
8개.
다음. 다음 장.
없네.
응. 1, 1, 6, 9, 9. 거기 뭐 만든대?
삼각형.
응. 삼각형은 점이 몇 개 필요한데?
3개.
그럼 일단 총 몇 개인지 거기.
10.
쓰세요. 10개 중에서 3개 고르는 거가 삼각형. 근데 이거를 왜 P로 안 뽑고 C로 뽑는 걸까?
같으니까.
왜냐면 우리가 ABC 삼각형이라고 하나, ACB 삼각형이라고 하나, BAC 삼각형이라고 하나, BCA 삼각형, CAB 삼각형, CBA 삼각형 다 같은 삼각형이지.
네.
그러니까 순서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합을 하는 거야. 그러면 10C3 한 다음에 얘는 뭘 제외해야 돼?
3.
요거 세 개를 하필 이렇게 뽑으면은 삼각형이 나와?
아니요.
이게 직선이 나와버려가지고 삼각형 안 돼. 그럼 지금 3C 3만큼은 좀 제외를 해야겠어. 여기서 세 개 다 뽑는 경우. 그 다음에는?
4C4.
그치? 여기서 세 개 다 뽑아도 삼각형이 안 나와. 4C3. 또 5C3.
5C3.
근데 여기는 아까처럼 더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아까는 직선을 한 번 직선 셀 때니까 세야 되니까 난 거고 얘는 직선이잖아. 삼각형 아니고. 그치? 그럼 여기 추가하지 않아. 뭔 차이인지 알겠어?
네.
어, 여기 추가 없어? 끝이야? 그럼 끝인 듯? 어, 하나 더. 1700. 우리 평행사변형 만들려면 가로가 몇 개 필요하고 세로가 몇 개 필요해?
두 개.
그럼 가로가 몇 개인데?
4개.
4개. 그럼 4개 중에 몇 개 필요하다고? 4C2. 세로도 2개 필요하잖아.
6C.
어, 6C2. 끝. 끝. 여기까지 했습니다.
네, 곱해요.
어. 우리가 경우를 1번, 2번 나누지 않았으면은 곱하고 끝이야. 나눴으면은 마지막에 더하는 거야.
이거는요?